황 사장보다 빙어가 더 큰 것 같은데.
예, 신생 빙어터 한 곳에서 예, 철수길에 들려주셨는데요. 예, 마리수 대박 빙어입니다. 얼추 약 한 500수 이상 된다고 하십니다. 예, 혼자 잡은 것은 아니고 예, 네 분의 조과입니다. 완전 대박이네요. 씨알도 예, 중간 씨알부터 성어 씨알까지 예, 굉장히 다양하게 나왔는데요. 예, 이곳은 하루 종일 잘 나오는 곳은 아닙니다. 예, 오전 낚시에 대박 조황을 보이고 한낮에는 예, 좀 뜸한 편이고 오후 3시 이후에 해 넘어갈 때까지 예, 폭발적인 입질을 보인다고 하십니다. 예, 출조를 원하시는 분들께 예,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이거 정말 피부에 좋네.
배고픈데 언제 와요?
아야, 너 연락했냐? 네, 지금 오는 중일 거예요. 아니, 도대체 같이 일할 거면서 말이야. 응? 도대체 이렇게 벌써부터 이렇게 싸우고 그러면 어떻게 그래? 아야, 너 이거 빨리 좀 치워. 빨리 치워. 너무 걱정 마세요. 식사하면서 얘기하다 보면 천천히 풀리겠지 뭐.
저기 장인어른.
왜 그래?
이다리하고 저하고 먼저 밥 먹으면 안 될까요?
아니, 너만 배고프냐? 어?
예, 새로운 빙어 낚시터 한 곳에서 철수 중에 가게로 들려주셨는데요. 예, 아이들이랑 세 분이서 낚시를 하셨답니다. 약 한 100여 수 정도는 될 것 같습니다. 예, 중간 씨알부터 성어 씨알까지 예, 마리수 하셔서 예, 철수길에 들려주셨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왜
예, 빙어 낚시터 한 곳에서 예, 마리수를 많이 낚아서 오셨습니다. 예, 씨알은 중간 씨알 이상 되는데요. 예, 성어 씨알도 있네요. 예, 감사합니다.